와, 습기가 미쳤는데 자꾸 <laughs> 화면이 자꾸 뿌옇게 지금 갑자기 비가 오거든요. 오늘 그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연락을 이렇게 한 3시간에 한 번 답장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나는 시간이 없다. 그래서 일단 먼저 하고 싶은 거 하고 있다가 시간 되면 만나고 안 되면 못 보는 거고 수박빙수를 먹으러 일단 갈 겁니다. 아, 밖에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좀 근데 숙소 시먼딩 쪽에 잡는 게 좋을 것 같다. 타이베이 메인역인데 아, 뭔가 시먼딩 쪽에 맛집 같은 게 몰려 있어가지고 여기는 시먼딩이 아닙니다. 흑인 야시장입니다. 아, 우와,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우와. 완전 이렇게 보니까 토마토 같은데? 와, 수박 너무 달다. 맛있다. 보세요, 여러분. 우유 빙수 엄청 부드럽고 대만 하면은 망고 빙수만 엄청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제가 겨울에 왔을 때 진짜 한국 사람들 너무 많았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다녔던 나라 중에 한국 사람 제일 많은 데가 대만이었는데 한국 여름 시기에 오니까 없어. 다들 시기에 맞춰서 여행을 잘 하고 계시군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이거 맛있다. 한국에 데려가고 싶다. 아, 우기의 대만이란 뭘까? <laughs> 아니, 이렇게 쨍쨍한데 계속 비가 왔다 멈췄다 왔다 멈췄다 하는데 한 번 올 때 진짜 쏟아집니다. 와, 지금 왔는데 이거 제일 많이 나가는 거 전에 먹었던 거 이거 먹을 건데 아직 오픈 전이네요. 근데 여기 후기가 많이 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시먼딩 지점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봐도 뭔가 안내도 안 해주고 좀 그냥 그랬다. 맛있긴 해. 예상한 딱 그 맛입니다. 감자에 체다 치즈 소스에 계란에 파인애플, 콘, 브로콜리, 햄. 근데 치즈콘 그것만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시켜도 될 것 같아. 이게 좀 고기들이 좀 짜서.
맛있네. 그리고 또 콘치즈 하면은 콘을 3국자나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때도 이게 맛있었는데 뭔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탈 느낌이라서 추천이라고 말하진 않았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서 먹는 것들은 거의 다 맛있어서 두 번 먹는 걸로. 여기 지점은 앉을 곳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신혼기는 없을걸요. 아, 뭐하지? 원래 대만 친구가 오자고 했던 결국 혼자 왔고요. 여기 이렇게 야시장 같이 마켓이 있어요. 여기가 약간 현지인 화풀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약간 제주도처럼 비행기 지나다니는 거를 볼 수 있어가지고 엄청 핫하대요. 그리고 막 밤에는 약간 DJ 막 이런 분들 파티 할 수 있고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코엑스 공원에 여기 가자고 해가지고 어잉 웬 코엑스 공원 이랬는데 올만한 곳이었습니다. 보니까 거의 다 현지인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후기는 거의 못 봤어가지고. 오, 파인애플 주스 맛있겠다. 앞에도 진짜 크고 과일들, 석과, 구아바 이런 거. 아니 걔가 토요일이랑 일요일날 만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당연히 내일도 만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소통이 잘못했을 수도 있어. 아, 내일 어디 갈지 내가 너한테 보낼게 어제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전에도 갈 곳 이렇게 링크 보내면서 그랬더니 걔가 좋다 이렇게 보냈는데 난 그게 이제 같이 간다는 뜻인 줄 알았는데 뭐 소통이 잘못된 건지 지금 5시거든요? 오전 이후로 지금 한 6시간 만에 답장이 와서 자기 할 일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럼 내가 오전에 보냈으면은 답을 할 일이 있으면 미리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얘가 20살이니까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지금 5시에 답장을 주고 진짜 아니지 않나. 어찌 보면 걔 만나러 온 것도 맞잖아요. 이제 대만을 가고 싶어서 온 것도 맞지만 좀 그렇다. 그럴 수 있어. 그래, 20살이니까 그럴 수 있어. 하하하하. 어머나 귀여워라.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라. 걔도 뭐 내가 별로여서 안 만나는 거일 수도 있겠지. 낯을 엄청 많이 가렸거든요. 근데 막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막 나쁘게, 전 나쁘게 하지 않았답니다. 여기를 잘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여기 귀여운 강아지들도 엄청 많아서 좋아요, 저는. 그래도 멋진 장소 알려줘서 고맙다. 아, 오, 시식 코너. 아니 근데 어느 나라가 시식을 이렇게 크게.
짠, 한 4,000원 정도 하는 건데 막 엄청 싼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손질도 돼 있고 이따 숙소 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이거 부추 꽃 볶음? 약간 그런 거. 오. 이거는 연두부튀김. 아, 근데 확실히 그 키키가 좀 더 퀄리티가 있긴 하네요. 약간 가지런하게 예쁘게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가정집 느낌이 나긴 하네. 그리고 앞에 약간 이렇게 사장님들이 있어서 아, 뭔가 좀 부끄러운데? <laughs> 그래도 꿋꿋이 먹어보겠다. 일단 연두부튀김. 아니, 뭔가 향신료 향이 강하네. 이렇게 파랑 같이 먹으면 돼. 반을 갈라보면 이렇게 약간 계란 푸딩. 여기는 진짜 추천이다. 키키보다 훨씬 싸고, 키키는 뭔가 이 연두부가 맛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뭔가 부추가 맛있어. 맛있습니다. 추천 추천. 대만하면 망고 빙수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생망고로 먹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생망고가 4월에서부터 10월까지인데 지금이 9월인데 대부분은 다 이제 냉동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여기 빙찬만 아직 생망고를 쓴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거긴 딱 10월까지만 한대요. 그래가지고 빙찬에 가보겠습니다. 대만 와서 웨이팅 진짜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1인 1빙합니다 여기. 근데 여기 뭔가 빨리 먹고 나가야 되는 느낌이어서 안 찍고 먹겠습니다. 먹고 후기를 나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먹고 나왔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그 삼형제랑 스무시 가지 말고 무조건 생망고 빙수인 이쪽으로 오세요. 맛이 달라. 그냥 우유 얼음부터 드세요. 망고 퓨레 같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다음에 우유 베이스 먹으면 좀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우유 베이스 일단 먹고 그다음 망고 먹으면 되는데 우유 베이스 엄청 우유 향이 진하고 망고도 진짜 생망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딱 10,000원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푸딩을 추가했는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맛있는데? 대만 빙수의 나라인데 여기는 과일이 일단 너무 좋다 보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촬영 안 된다고 하던데 카메라 들고 막 촬영하시는 분들 있었는데 다들 별말 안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짠! 집 가기 전에 1일 1 음료 하고 있거든요. 곤약펄이 들어간 퍼플 드링크 이거라고 합니다. 이게 보라색 장미 리치차라고 합니다. 너무 특이하지 않나요? 안에 펄 이거 있잖아요. 화이트 펄 이거 잔뜩 넣어주셨어요. 이 정도면 광기 아니야. 무슨 맛일지 전혀 예상이 안 가거든요. 보라색 장미 리치 맛?
진짜 다 난다. 보라색 맛, 장미 맛, 리치 맛 다 납니다. 이거 안에 쫀득한 화이트 펄이 들어있어요. 저는 항상 얼음 메스 한 30%? 뭐 이 정도에다가 당도는 30%, 이건 30% 했어요. 여러분, 근데 슬픈 거 카메라가 깨졌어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케이스 가져와서 이지카드랑 숙소 카드키 넣어놓으면 엄청 편하더라고요. 카드키 숙소 안 가지고 와가지고 맨날 문 열고 막 가끔 그러는데 아무튼 추천.
Oh,
<laughs> Anything.
eh,
<laughs>
this is very more people like to eat this or this too.
응. 응. 아. How?
And this is delicious.
<laughs> 아.
I think this is more delicious than this.
아, more delicious?
Yes,
추천. 아, 이거는 한국에도 있는 거잖아.
before
It's just yogurt, right?
this or this.
이거 먹어볼까? 구아바? 오, 구아바 녹차?
Yeah.
맛있겠는데? <laughs> 오.
It's not.
하나. Before I try this.
I think this is good.
<laughs> Good.
Oh, I think this is better to this.
아, better? <laughs> 친절한 학생. 짜잔, 일단 이렇게 사고 먹는 것도 곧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비가 예쁘게 떨어지냐? 선물로 보면 더 예쁜데. 되게 밝은데 비가 옵니다. 어머나. 대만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도 비가 옵니다. 완전 쨍쨍한데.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 누가 크래커 있잖아요. 어머, 빛이 너무. <laughs> 거기가 옛날에는 오픈런을 해야 살 수 있는데 이제는 그냥 가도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번에 오픈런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서 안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 후기 그냥 구글에 후기 봤는데 약간 그 판매자분이 약간 그 손님들이랑 기싸움을 하시더라고요. 막 조금이라도 안 좋은 평을 달면 막 법정에서 봅시다. 막 캡처해서 고소하겠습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대만 사람들 굉장히 친절한데 뭔가 좀 특이했다. <laughs> 망고 젤리 이런 것도 뭔가 친구 사다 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
이거 파인애플 폭리수. 아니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약간 이랬는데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근데 스무시 빙수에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입니다. 라틀리에 로터스. 맛있으면 더 사야지. 일단 3개만 사야겠다. 안에는 거의 공장인데 공장 안에서 송편 빚듯이 이걸 빚고 있다. 누가 그랬더니. 여기서 사고 저기서 한 입 먹고 맛있으면 더 사야지. 네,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네. 한 달 정도 보관할 수 있겠네. 더 사면 안 될 것 같아. 살 겁나 찔 것 같은 맛이. 대만은 약간 은은하게 계속 비가 내립니다. 지금 안 보이지만 은은하게 계속 내리고 있어요. 맛있다. 한국 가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맛있다고. 내가 봤을 때 관광객들 시먼딩 말고 요즘 동먼인가 봐. 여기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대만은 일본인 관광객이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때 빙찬에도 일본인이 대부분이었거든요. 한국인이 너무 많은 게 싫다 이러면 무조건 여름 대만 와야 돼. 겨울 대만은 너무 한국인 천지입니다. 여기 스무시 가게 맞은편에 있는 총차빙 집인데 전에도 여기 줄이 엄청 길어가지고 못 왔었는데 이번에 왔습니다. 여기 웨이팅 엄청 빨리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6번 아니면 이 8번이 잘 나가는 것 같아서 고민하고 있는데 아마도 8번이 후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8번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약간 대만이 아침 식사를 많이 하는 곳이라 그런지 이거 좀 많이 들어있는 게 맛있대요. 비싼 게 많이 맛있지 않을까?
ああ、そういうこと。あ、そうだそうだ。偏見だ。あ、そうだ。
네, 위생은 기대하시면 안 되는 게 치즈를 그냥 <laughs> 미리 다 뜯어 놓은 다음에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오, 내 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짠, 총차빙도 사왔습니다. 아까 그 자리에서 다시 먹방. 이 공원만한 곳이 없더라고. 여기가 약간 한국인들 먹는 곳 같던데? 다들 여기 사와서 먹던데요? 바질 시킬까 고민했는데 뭔가 꺼주는 비주얼이 이 햄치즈가 더 맛있어 보였어. 오늘 아침에 조식에 먹었던 거랑 되게 비슷해요. 근데 아침에 먹었던 거가 총차빙이었던 것 같아. 약간 이삭 토스트처럼 약간 달달. 근데 빵은 약간 페스츄리처럼 겹겹이 돼 있고. 뭐 호불호 갈리는 맛이 아닌데. 아, 버블티 먹을까? 그런데 우스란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기본이 제일 맛있어. 전 아무리 봐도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우스란이.
아, 진짜 저는 대만 사람들 배볼록 안 나온 거 너무 대단하다 생각해. 이렇게 맛있는 버블티가 엄청 싼데 이거 50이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맨날 먹고 싶어. 아, 이게 너무 더우니까 먹게 되네 이게. 가오슝에 있는 파인애플 번 가게인데 이게 얼마나 맛있으면 타이베이까지 체인을 냈다고 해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뭐가 맛있는지 물어보고 맛있는 걸로 사겠습니다. 저 버터 들어간 게 맛있다 그래서 저걸로 샀습니다. 아, 谢谢. 와, 안에 너무 시원하다. 와, 이런 건 뭔가 바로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아, 밖에 비가 <laughs> 이게 밝은데 비가 자꾸 온다? 이런 번 안에 버터가 위에 붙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약간 탕후루처럼 딱딱해요. 버터가 차가워서 아이스크림 같아. 밖에 비 많이 온다. 카메라는 좀 잘 안 잡힐 것 같아. 이게 되게 부슬부슬거리는 비인데 맛있어. 겉에가 바삭바삭해서 맛있는데 솔직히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시내 근처에 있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번화가인데 관광지 주변이 아니에요. 아, 너무 단 걸 먹었더니 짠 게 먹고 싶네 이제. 밥을 먹으러 갈 때가 됐다는 거죠. 아, 솔직히 아종면서는 꼭 와야 되는 약간 그런 거여가지고. 근데 여기는 뭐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오기 좋은 곳입니다. 원래는 이런 의자가 아니라 간이 의자가 엄청 많았는데 바뀌었네요. 일단 시키고 오겠습니다. 지금 손이 없어서 못 찍는데 약간 비 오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이 가쓰오부시 맛이 예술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여기 삼형제 빙수 옆에 있는 곳인데 여기 굉장히 망고 젤리가 쌉니다. 여기에서 기념품 사면 좋을 것 같은 게 이거 단수에서 100에 샀거든요. 절반 가격입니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여기 와서 사십시오. 숙소에 도착을 했고 오늘 사온 것들 간단하게 유키앤러브 망고 젤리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가격도 굉장히 좋아서 이거 선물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 얼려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 덜 준 거 이거 뭐죠? <laughs> 이 애매하게 당황스. 그리고 이거 잘생긴 대만 친구가 추천해준 간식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 냄새난다. 약간 구아바 냄새. 그리고 이거 굴맛이라고 해서 좀 되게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먹어볼 거고, 그리고 이것도 무가. 네, 여기 방에서 먹을 수가 없어서 내려가서 살짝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리 드링크 대박슨.
구아바 맛인데 끝맛이 약간 녹차 맛? 이것도 먹는 김에. 그냥 그렇다. 별로 안 달아요. 과자 맛이 아닌데? 이거 어디서 먹어봤지? 맛있는데? 근데 양이 왜 이래? 저 이거 하나 먹었어요, 하나. 얼려 먹어야 맛있는데. 이거 맛이야 뭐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역시 대만 음식 맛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시티런을 하러 나왔고요. 제가 해외에서 러닝하는 건 처음인데 그래도 이제 옷까지 가지고 왔으니까 <laughs> 바선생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시티런을 해야 돼서 걱정이 되지만 <laughs> 신호등이어가지고 자, 카메라 켰는데 신호등 켜졌다 다시 쓸게요. <laughs> 여러분, 절반 뛰었고요. 좀만 쉬려고. 와, 근데 여기 이게 무슨 단수이강인가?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여기 스트리트 푸드트럭 이런 것도 있어요. 아, 힘들어. 완전 호주 같아. 여기까지 뛰었다가 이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와, 미쳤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다시 뛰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화이팅. <laughs> 저 사람 광기 뭐야? 슬리퍼 신고 뛰잖아. 본받아야겠어. 아, 러닝을 마쳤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아, 제가 진짜 땀이 잘 안 나는 편인데도 대만 진짜 너무 덥다 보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와, 이거 못하겠는데. 근데 내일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강 보고 오는 것까지. 너무 더워서 숙소까지는 기어가야겠습니다. 아, 죽겠다. 오늘 그래도 막 엄청 덥지 않아서 좀 얼굴이 덜 빨개졌네. 아.